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 말씀, 성령 충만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아, 이런 성령 충만, 성령으로 충만케 되어져야 됩니다. 성령 충만이란 흘러 넘친다는 것입니다. 가득 차 있는 것이 아닙니다. 흘러 넘쳐야 됩니다. 여러분, 내 안에 기쁨이 넘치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 안에 기쁨이 넘치면 내 얼굴이 밝아지죠. 또 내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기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소망의 말입니다. 여러분, 내가 누구를 사랑하면 내 안에 그 사랑하는 마음이 전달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흘러 넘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냥 기쁨이 내 안에만 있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내 안에 있는 기쁨이 충만하면 밖으로 흘러 넘치고 표현되고 나간다라는 뜻입니다. 성령 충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안에 성령으로 충만케 되면 어떻게 될까요? 내 안에 성령으로 충만케 되면 여러분, 성령의 열매들이 나에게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에게 내 안에 있는 성령 충만함의 결과가 영향을 끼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하라. 우리 안에 성령께서 있다는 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영향을 끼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성령님은 창조의 영이십니다. 성령님은 예수의 영이십니다. 성령님은 거룩한 영이십니다. 여러분, 이 성령님은 지혜의 영이십니다. 지혜. 여러분, 지혜란 무엇입니까? 어, 단순히 지식이 아니라 지혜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어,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어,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혜란 무엇입니까? 지혜란 내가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살피는 것이 지혜입니다. 지혜 없는 자는 아무 생각 없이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지혜 있는 자같이 합니까? 지혜 없는 자같이 합니까? 자세히 어떻게 행할지를 주의하여 지혜 있는 자같이 자세히 주의하여 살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자세히 주의하여 살펴야 될까요? 여러분, 십육 절에 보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월을 아낀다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세월을 아낀다는 말은 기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기회를 최대한 활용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세월을 아낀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세월을 아낀다라는 말은 그냥 열심히 살라는 말이 아닙니다. 놀지 말고 부지런히 일하라, 그런 말이 아닙니다. 여기서 세월을 아끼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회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기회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 제가 어렸을 때 어, 저희 부모님은 어, 저에게 이제, 어, 공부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어, 이제 중학교 한 뭐 삼 학년 이쯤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때 제 친구, 제가 좀 친하게 지냈던 친구 한 명이 집이 가난해가지고요, 신문 배달을 했습니다. 아침에 신문 배달하고 그리고 학교에 왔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면 아이들이 아르바이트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저희 아버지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 저도 뭐 운동도 되고 뭐 돈도 좀 벌고, 어, 신문 배달을 하면 어떻겠습니까? 그 말을 해가지고요, 제가 얼마나 저희 아버님에게 혼이 났는지, 아, 내가 너를 광주에 유학 보내는 것이 신문 배달하라고 유학 보낸 줄 아느냐, 막 이러면서요, 얼마나 제가 혼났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기회는 무엇입니까? 저희 부모님 통해서요, 제가 공부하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그것이 저에게 주신 기회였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것이 기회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기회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공부하기보다는 뭐 돈 벌 생각, 뭐 엉뚱한 생각들을 많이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도 보면은요, 지금 그 아이들이 얼마나 큰 축복을 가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응? 공부하겠다면 얼마든지 부모가 서포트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공부하기 싫어서 마지못해서 하고, 하기 싫어서 하고, 이런 그냥 몸부림치면서 하고, 어, 이런 걸 보면은 정말 지금 그 아이들은 굉장한 축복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걸 그렇게 힘들어하고 싫어하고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회를 잘 사용하고 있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이 기회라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이고 뭐 그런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요, 여러분, 그게 사실은 굉장한 축복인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 아니겠습니까? 부모가 건강하게 이 아이들을 서포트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열심히 일하고 하겠다 그러면 뭐든지 도와줄 이런 마음이 있다는 것이 아이들에게는 굉장한 축복인데 그것이 축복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이 시간이 우리에게는 뭡니까? 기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그런데 이 축복의 시간, 이 아이들과 행복하게 가정을 꾸리고 살 이 아름다운 이 시간이 내게 축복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엉뚱한 것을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여러 가지 우울증에 걸리고 낙심하고 좌절하게 됩니다. 왜요? 내가 가지고 있지 않는 것만 생각하니까요. 그런데 지혜란 무엇입니까? 지혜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축복, 이 시간이 내게 기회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지혜입니다. 지금 우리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들이 아, 지금 이 시간이 내게 축복이구나. 여러분, 이걸 알고 아, 내가 열심히 공부해야겠다. 여러분, 이걸 알고 이렇게 공부하는 아이들은 지혜 있는 아이들입니다. 그런데 그러지 않고 아, 정말 왜 하기 싫은 공부를 시키는지, 뭐가 어떤지, 여러분 이렇게 생활하면 어리석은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아이들뿐만 아니라 우리들도 지혜를 갖기를 원합니다. 내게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간이 내게 기회이다. 행복할 수 있는 기회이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기회이고요. 내가 내 자신을 발전시키고 그리고 더 밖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을 이렇게 바꾼다면 이 시간이 얼마나 우리에게 복된 시간이 되겠습니까? 이걸 깨달아야 되는데 이걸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저도 어 제가 고등학교 때 공부를 한다고 했는데 지금 보면은 아이고 참 조금 더 열심히 할 걸 하는 후회가 있습니다.
조금 더 열심히 했더라면 내 인생이 좀 달라졌을 거야. 그때 내가 그 고등학교 그때 아, 이것이 내게 다시 오지 않는 기회이다. 이게 지금 내게 축복이다. 이런 것들을 깨달았더라면 열심히 했을 것입니다. 마지못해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스스로 열심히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후회가, 그러한 아쉬움이 지금 보니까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걸 아쉬워하고 후회하고 낙심할 틈이 없습니다. 왜요? 지금 이 시간이 내게 또 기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지금 열심히 하지 않는다면 십 년 후에 그때라도 열심히 할 걸 하는 후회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지혜라고요? 지금 이 시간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기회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지혜입니다. 이것이 세월을 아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악합니다. 악하기 때문에 지혜롭게 살아야 됩니다. 그냥 열심히 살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열심히 살았는데 내 인생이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갔다면 여러분, 그것은 지혜 없는 어리석은 삶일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이 우리에게는 기회입니다. 이 시간이 우리에게 축복입니다. 이걸 깨닫는 것이 지혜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오 절에 보면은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이 무엇입니까? 오늘이라는 시간입니다. This is the day God had created for us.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창조하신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뭐 나에게만 오늘이 있나요? 다른 사람, 모든 사람들에게도 오늘이라는 시간이 있죠. 그런데 그것이 기회라는 것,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을 깨달을 때 여러분, 이 오늘을 우리가 기회로 삼고 열심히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는 이 시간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큰 축복이라는 것을 깨닫고 오늘도 성령 충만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걸 내가 깨닫고 열심히 살 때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도 충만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지혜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이라는 이 시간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오늘 이 시간이 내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 모두가 지혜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생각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를 지혜의 영이신 성령께서 지혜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에게도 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녀들, 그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이 환경이 또 어, 부모들의 사랑이 그들에게 축복이요 기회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열심히 공부하는 그런 지혜로운 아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누가 공부를 열심히 할까요? 지혜 있는 아이들이 공부를 열심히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아이큐 좋은 아이들이 아니라 지금 이 시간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기회요 축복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몸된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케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이 성령의 충만함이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브리즈번 사회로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메마른 곳에 성령의 은혜와 단비와 물이 흘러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에스겔의 환상처럼 아버지 하나님, 성전에서 흘러가는 물이 온 세상을 적시고 아버지 충만케 하는 그러한 은혜가 하나님 우리 교회의 환상이 비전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이러한 환상과 비전을 가지고 일본에서 또 필리핀에서 또 원주민 사회에서 수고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동일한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여러분, 오늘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은 우리 여전도회 형제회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여전도회 형제가 다 부모입니다. 부모일 뿐만 아니라 우리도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더 발전시켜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지경이 하나님 넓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직장에서, 일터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아, 여러분, 우리의 지경이 넓어지기를 원합니다. 한번 이걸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의 믿음의 지경도 넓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경제적인 지경도 넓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런, 어, 그런 우리 여전도회 형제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시월 한 달도 묵상 모임을 연합으로 제가 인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목자 또 우리 모든 심령들이 이 분위기에 좀 익숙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위에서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고 우리 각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여전도의 형제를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기도하옵는 것은 우리 여전도의 형제 아버지 하나님 다 직장생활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의 지경이 넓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경제적인 지경이 넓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믿음의 지경이 넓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자녀들에게만 하나님 지혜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저희들에게도 지혜가 필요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을 어떻게 해야 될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가 매주 모여서 아버지 묵상 나눔을 합니다. 주일 말씀을 묵상하고 또 함께 나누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들 가운데에서 역사하여 주시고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